자, 오늘 드라이브가 잘 맞고 있는 코나님, 이번에도 잘 맞을 것인가? 어휴, good shot! 어휴, 씨, 내리막까지 타고, 어휴, 씨, 인사도 안 하고 가네. 저 그만한 걸음걸이. 아, 3번 타자 파송송님, 오늘 생크를 계속 꽈고 있는데 원템포 쉬고, 아, 드라이브를 안 잡군요. 우드로. 오, 잘 맞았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싱글 골퍼 만술님, 오늘 겨울이라 보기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자, 신중한 플레이. 아, 약간 뭐냐 이거. 아, 발이 빠져야 되는데 공이 좀 이상한데. 아, 만술님 파5 어드레스 setup. Good shot, good shot. 파송송 한 템포 쉬고 파5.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오늘 드라이브 비거리를 내고 한동안 드라이브 안 잡았지만 자신감을 얻어서 다시 드라이브를 치고 있습니다.
통통볼로 치고 있습니다.
아, 리얼 라인 통통이 떠들트리고 간 거. 자, 신중한 어드레스. 쏜다. 쏜다! Good shot! 오, 저 좋은 방향으로. 와, good shot! 인사해라, 인사해. 씨. <laughs> 인사해, 인사해. 코라님 오늘 잘 치고 있죠? 파도 여러 개 하고, 아, 전반에 파 한 개 했는데.
핸들을 안 주는 바람에 이거 완전 다 깼네.
핸디는 무슨, 되기도. 자, 150m 파3 아일랜드 홀. 신중하게. 어, good shot! 어, 핀발! 아, 좀 짧네. 아, 만술님 오늘 싱글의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는데. 자, 아일랜드 홀. 캐디님 이게 분수 안 해? 코나님 뛰기가 빨리. 저 앞에 있다.
어드레스. 마슐링. 샷! 아, 약간 뒷땅인데! 넘어가, 넘어가! 아유, 퐁당! 뭔데, 씨. 아, 파송송. 야, 해저드 빠지면 여기 분수 터는 거야? <laughs> 아, 뭔데? 야, 분수 준비, 분수 준비, 물에 빠진다. 그렇지! 분수.
다음 선수는 정력이 좋지 않은 율무차. 아픈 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는 분수가 필요 없는 팀입니다.
자, 동부산 컨트리클럽 통통수연 뱀부 프리스토 홀 핸디 1번 밸리코스입니다. 자, 어떤 티샷을 보여줄 것인가? 핸디 1번. 아, nice! Good shot! 이야, 스팅어 티샷을 보여주고 있는 동부산 밸리코스의 랜드마크 파3홀 통통수연 티샷 들어갑니다. 과연 온그린에서 버디샷을 보여줄 것인가? 지켜보겠습니다. 싹. Nice! 아, 좌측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깝습니다. もったいないです. 예, 분수해봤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nice shot. 아깝습니다. 자, 통통수연의 버디 팟입니다. 스트로크, 스트로크, 스트로크. 아, もったいないです.もったいないです. 아, nice 파. 자, 골프원이의 master of ceremony. 자, 통통수연 출전했습니다. 자, 동부산 컨트리클럽 통통수연님의 강력한 티샷을 보겠습니다. 자, 쭉쭉 뻗어가고 있습니다. 이야, 벙커. Nice! 페어웨이 안착하고 있는 통통수연. 이야, nice shot이에요. Good shot입니다. Nice shot. 아, 교장선생님 좋아하시겠네요. Good shot. 파5. 멋진 티샷을 페어웨이 중간에 보낸 통통수연. 자, second. Two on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 <laughs> 쓰러지고 있는 동동소연. <laughs> Nice shot입니다. Good shot입니다. 저도 남아있습니다.